비상방송설비 설치 기준에 대한 다음 강문에 답하시오. 가번에 기동장치에 의한 화재 신고를 수신한 후 필요 음량으로 방송이 개시될 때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10초 이하죠. 그죠? 이런 거 암기 문제고요. 나번에 10층 건물의 5층에서 화재가 발생한 때에 우선적으로 경보를, 우선 경보 조건을 준 거죠. 이때 발해야 될 층은 하는 문제라서 5층과 6층. 이런 문제는 이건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일단 문제 의는 의도가 5층에서 발했을 때 이제 몇 층인가 물었기 때문에 이건 5층, 6층 답하시면 되고, 근데 암기 문제로 우리가 보통 시험 문제에서 2층 이상 층에서 화재가 발한 경우 어디에서 경보를 발해야 되는가, 뭐 이런 문제의 의도는 몇 층에서 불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2층 이상 층에서 화재가 발생한 경우로 물었기 때문에 법적인 답을 쓰는 거고, 그때는 발화층 및 그직상층 이렇게 답을 쓰시는 거고요. 뭐 1층에서 발화한 경우에는 발화층, 그직상층, 지하층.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 가로를 이렇게 해 놓습니다. 한글로 쓰도록 이런 문제들이 있을 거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이어서 이제 다번 문제는 확성기를 실내 설치할 때 음성 입력은 1와트, 실외면 3와트 이렇게 암기 문제로 체크하시는 부분이죠. 자, 계속 암기 문제 드립니다. 3번 문제, 다음은 비상방송 설비에 대한 기준이다. 가로에 적당한 말을 써넣으시오. 이런 빈칸 넣기 문제도 출제가 많이 되고요. 확성기 음성 입력은 기본 3와트 이상이죠. 근데 실내에 설치하는 경우 1와트가 된 것이고, 요거 3선식. 조작 스위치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가 되고요. 증폭기 및 조작부는 되어 있습니다. 증폭기 조작부. 요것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고, 수위실 등 상시 사람이 근무하는 장소로서 점검 편리하고 유용한 곳, 그리고 소요시간 10초 이하, 뭐 계속 반복되는 문제들로 체크 한번 하신 거고요. 자, 4번 문제. 이런 것도 눈에 익혀주시는 문제입니다. 나오면 동일하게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누전경보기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가번에 1번부터 3번에 대한 명칭을 쓰되 3번은 종별까지 상세히 쓰시오라는 문제인데, 자, 1번이 이제 변류기입니다. 변류기. 그리고 이게 수신부라고 해요. 변류기와 수신부로 구성이 돼 있게 되고, 이게 지금 고압측이라고 하고 이제 저압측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변압기의 2차 측에서 바로 접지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이종 접지라고 합니다. 원래 이제 고압과 저압이 혼촉되는 위치에 설치되는 부분에 이종 접지를 한다고 하고요. 고압 측에 들어오는 부분에 1종 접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2종 접지고요. 건물 안에 들어와서는 3종 접지하고 특별제 3종 접지가 있는데 일단 요건 2종 접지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는 사실 이 문제는 삭제가 돼가지고 원래 앞으로 이제 개정되면 좀 변경돼야 될 문제긴 해요. 지금 이제는 1종, 2종, 3종이라는 용어를 안 쓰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그냥 접지입니다. 그냥 접지고, 이때 이제 접지선의 굵기가 중요한 것이지 이게 뭐 몇 종 접지다, 몇 종 접지다는 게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지금은요.
근데 이제 과거에 이렇게 나왔었던 문제라서 한번 익혀주신 부분이고, 자, 나번에 누전경보기는 사연전압이 600V 이하인 경계전로의 누설전류를 검출하는 기구라고 합니다. 일단은 요거 사용 전로는 요렇다라는 거 눈에 한번 익혀주신 문제고, 자, 다번에 누전경보기의 공칭작동 전류치는 최소 200mA. 근데 이게 최대 조정치를 물으면 1000mA 또는 1A라고 답을 하시면 되는 문제고요. 자, 라번에 전원은 각극에, 자, 개폐기란 단어가 들어가요. 요게 이제 일명 나이프 스위치라고 해서 이제 이런 켜고 끄는 스위치를 말하는데, 개폐기 및 15A 이하의 과전류 차단기가 세트입니다. 세트. 그런데 이 자리 대신에 설치할 수 있는 게 MCCB라고 해서 배선용 차단기. 요건 이제 복귀가 되는 형태인데, 이 배선용 차단기는 20A 이하의 것으로 개폐가 가능한 것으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개폐기 및 15A 이하의 과전류 차단기 또는 이 자리에 20A 이하의 배선용 차단기, 이렇게 암기하실 전기 문제예요.